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저하고 관상에 대해서 공부하시죠. 오늘도 무령관상입니다. 이분은 김동연 경기도지사입니다. 올해 육십팔 세고요. 제가 좀 젊고 사진이 좀 깨끗한 걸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게 이 무령을 파악하는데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이런 사진을 준비를 했습니다. 무령관상이란 것은 제가 사람을 동물에 빗대어서 운명을 감정하라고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김동연 경기도지사 옆에 있는 게 이게 이 동물이 산양입니다. 산에 사는 양이란 그런 뜻이죠. 한번 보십시오. 특징은, 그리고 무령을 결정짓는 것은 어디냐면 바로 눈입니다. 이 눈이란 것은 일반 관상이든 무령관상이든 축이 되고 핵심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관상을 살필 때는 먼저 눈을 살펴봐야 됩니다. 특히 무령 같은 경우는 이 눈이 굉장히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 눈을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눈이 육식의 눈이냐 초식의 눈이냐 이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강한 눈이냐 살기가 있냐 아니면 선하고 맑고 깨끗한 눈이냐, 여기에 따라서 육식동물로 분류하는지 아니면 초식동물로 분류하는지 거기서 결정짓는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김동연 경기도지사의 눈을 한번 보십시오. 눈이 둥글죠? 둥글고 맑고 깨끗합니다. 이런 눈은 초식의 눈입니다. 육식의 눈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이 사진 말고 다른 사진에 다른 상황에서 찍은 그 사진을 보게 되면 눈이 지금보다 좀 강하게 나올 수 있지만 그것은 전체적인 사진, 이분이 갖고 있는 본 모습의, 모습의, 모습의 눈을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사진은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전체적인 기운 에너지 자체가 초식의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식으로 분류를 한 것입니다. 눈을 한번 보십시오. 산양의 눈, 전체적인 이미지 느낌. 물론 여러분께서는 나는 산양의 무령이 아니다, 뭐 다른 무령이다, 이렇게 나름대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유입니다. 제가 산양으로 무령을 판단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보시고 참고하십시오. 저도 무령이 틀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는 시각이 백 퍼센트 다 맞지는 않기 때문에 그것은 여러분께서 판단을 하십시오. 이 산양이라는 동물은 어떤 동물이냐면 산에서 사는 그런 동물이죠. 바위가 많은 그런 험준한 산에서 사는 그런 동물입니다. 굉장히 척박하죠. 그리고 굉장히 위험한 그런 곳에서도 발이 특화가 됐기 때문에 잘 살아갑니다. 험준한 산에서 사는 그런 산, 양, 그리고 무리를 짓고 삽니다. 굉장히 온순합니다. 보십시오. 눈빛이 굉장히 맑죠. 그리고 굉장히 초식동물이지만 굉장히 강인합니다. 그만한 에너지가 있다는 것이죠. 힘이 있다는 것이죠. 육식동물이 아닌데도 굉장히 강인한 생명력을 갖고 있고 강인함을 갖고 있는 그런 동물입니다. 그래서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현재 경기도지사를 하고 있지만 이 산양의 무령을 갖고 있으면 대통령의 관상은 아닙니다. 대권을 도전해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무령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경기도지사를 하고 있지만 대통령의 무령은 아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관상이 아니라는 것 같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제가 보고 판단한 것입니다. 저도 틀릴 수가 있다는 것 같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아니다. 이거는 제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